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언제든 열심히 할게요. 진짜 개그에 살고 개그에 죽는다. 개살개죽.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개그에 살고 개그에 죽는다 개살개죽이에요. 오늘의 컨텐츠는 일단 서브웨이. 드디어 신시가지에 서브웨이가 생겼는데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서브웨이 꺼낼게요. 쿠키도 있어요. 자, 먹어볼게요. 자, 서브웨이요. 한 입 먹어볼게요. 아, 이거 이름이 뭐냐? 이거 이타리안 B&B. 이탈리안 B&B. 가격은 7,100원. 토마토, 양파, 피클, 오이 들어갔고, 소스는 hot chili 매운맛. 좀 맵네요. 한 입 더 먹어볼게요.
구독해주세요.
확실히 롯데리아나 맥도날드랑은 좀 다른 느낌이에요. 뭔가 되게 푸짐하다고 해야 될까? 근데 저는 hot chili 많이 맵다고 하는데 딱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우, 맛있다. 아, 이제 복귀한다고 동영상 이제 또 처음으로 찍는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아, 좀 컨텐츠 아이디어 같은 거 있으면 댓글 언제든 달아줘요. 제가 언제든 수용해볼 테니까. 아, 이렇게 할까 차라리? 먹방할 때는 먹지민, 도전이나 개그할 때는 개살개죽, 먹지민 개살개죽. 아, 그리고 좀 유튜브 이름도 바꿨어요. 개살개죽이에요. 사람들이 계속 막 보면서 웃고 가.
구독.
아, 그 다음은 뭐 먹방하지? 약간 난 햄버거 몇 개까지 먹나 그런 것도 생각을 했는데, 알바비 받으면 햄버거 몇 개까지 먹나 한번 도전해볼게요. 햄채몇. 다 먹었다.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먹지민이었어요.
구독 해주세요.
콜라 몇 밀리야 이게? 500ml 원샷 몇 초 걸리나? 원샷을 못할 시 실패. 만약에 원샷 실패하거나 트름을 할 시 댓글 중에서 내가 가장 내 이름으로 삼행시 잘한 사람 문상 5,000원 줄게. 원샷 못하면. 도전! 와, 원샷 하긴 했거든? 나 진짜 장난 안 치고 진짜 토할 뻔했어 진짜. 와, 이거 원샷 하지 마 진짜. 함부로 하지 마세요 진짜로. 응? 여러분, 오늘 촬영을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정리해야지. 잘 먹었습니다. 아, 원샷은 진짜 아니다. 진짜 나 죽을 뻔했어 진짜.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이만. 개그에 살고 개그에 죽는다. 개살개죽. 아, 맞다. 쿠키를 안 먹었다. 쿠키. 아, 쿠키 한번 먹어볼게요. 쿠키. 맛있다. 딱 후식으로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아, 빨리 구독자 200 찍고 싶다. 여러분의 홍보가 필요해요. 아, 배가 이상해. 큰일 날 것 같아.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그럼 이만 개살 개죽. 구독 안 한 사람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